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학개론 한동균입니다. 자, 여러분 교재 팔십팔 쪽에 있어서 밑에 보시면은 우리가 공급에 대한 내용이죠. 자, 생산자 입장에서 우리가 공급에 대한 개념입니다. 자, 생산자 입장에서 우리가 보는 게 공급인데, 자, 여러분 수요와 수요량이 다르듯이 우리가 또 공급과 공급량도 우선 다른 개념이 되겠죠. 자, 우선 일정 기간에 또 기간이 들어가니까 또 무슨 개념이죠? 유량 개념이다. 자, 기간이 들어가니까 유량 개념. 일정 기간에 생산자들이 뭐를 갖추죠? 판매 또는 공급 능력. 자, 판매 또는 공급 능력이라고 하죠. 판매 능력 또는 공급 능력을 갖추고, 판매 능력, 공급 능력을 갖추고 또 상품을 시장에서 팔고자 하는, 팔고자 하는 욕구죠. 팔고자 하는 욕구를 공급이라고 하죠. 공급. 자, 공급량은 또 일정 기간에 판매 능력을 갖추고 또 주어진, 주어진 특정 가격 수준. 자, 주어진 특정 가격 수준에서, 주어진 특정 가격 수준에서 상품을 우리가 팔고자 하는 또 최대, 상품을 팔고자 하는 이 최대의 수량을 공급량이라고 하죠. 공급량. 자, 또 공급과 공급량의 개념인데, 자, 여러분이 이십칠 회 시험과 우리 삼십 회 시험에 또 출제를 또 했었죠. 자, 공급, 우리가 양에 있어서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재에 있어서 팔십팔 페이지 밑에와 우리가 팔십구 페이지 우리가 나오는 그러한 개념을 살펴보시면 되는데, 우선은 기간이 나오니까 무슨 개념? 기간이 나오니까 유량 개념이죠. 유량. 자, 우선 유량 개념이다. 그리고 판매 능력을 갖추고 공, 공급하는 유효 공급을 가지고 있고, 또 이 팔고자 하는, 팔고자 하는 사전적 개념이다. 자, 팔고자 하는 사전적 개념, 또 사후적 개념이 아니라는 것.
자, 사후적 개념이 아니라 우선은 사전적인 개념으로서 또 팔고자 하는 의도된, 팔고자 하는 의도된 양, 팔고자 하는 의도된 양, 계획된 양을 의미하는 사전적 개념이고, 실제로 판매한 양, 실제로 판매한 양을 의미하는 우리가 사후적 개념이 아니죠. 자, 실제로 판매한 양을 또 우리는 삼십 회 또 시험에 출제를 또 했었죠. 이 질문. 예, 실제로 판매한 양이 아니라 의도된 양이다. 자, 여러분 의도된 양이 열 개인데 실제로 판매한 양은 열 개가 될 수도 있고 두 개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의도된 양과 실제로 판매한 양은 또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다는 걸 염두에 두시고, 이 사전적 개념인 의도된 양을 의미한다. 자, 공급, 공급량의 개념은 다른 용어라는 걸 우리가 염두에 좀 두시면서 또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되겠고, 자, 또 우리가 관련해서 이 팔십구 페이지 보시면은 부동산 공급은 시차가 있어요. 자, 여러분 부동산은 일반 상품과는 달리 이 착공에서 완공에 이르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공급에서는 뭐가 존재한다? 시차, 시간적 갭. 공급은 시차가 존재한다는 걸 하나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부동산 공급의 특징 중에서 우리는 시차가 하나 존재한다. 부동산은 공급의 시간이 오래 걸린다. 시간적 갭, 시차가 존재한다는 내용이고, 자, 토지의 공급을 보면은, 자, 부동산 공급의 종류에 토지의 공급을 보면은 토지의 특성 중 우리 저번 주에 부증성을 배우셨는데, 우선은 토지가 자연적으로 주어진 토지하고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수직선의 형태를 띠겠죠. 자, 이 수직선의 형태를 띌 때를 우리는 의미하죠. 수직선. 자, 이 수직선의 형태를 띌 때를 토지의 물리적 공급이라고 해요. 토지의 물리적 공급. 자, 자연적으로 주어진 지표의 총량을 의미하죠. 그래서 토지 특성 중 부증성에서 나타나는데, 토지의 생산비를 투입을 하여도 자연적으로 주어진 토지의 절대량은 증가시킬 수 없습니다. 공급이 고정되었기 때문에 물리적 측면에서의 토지양은 고정되었기 때문에 불변, 변화가 없습니다. 따라서 물리적 측면에서의 토지양은 우리가 증가시켜 줄 수 없다. 물리적 측면에서의 토지양은 증가시켜 줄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경제적 측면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죠. 자, 토지에 대한 가격이 수요가 증가하면서 공급이 안 되니까 급등을 하죠. 그럼 공급을 이제 늘려야 되는데 이렇게 공급 곡선이 수직선이 아니라 이렇게 오른쪽 위로 올라간다. 우상향하죠. 오른쪽 위로 올라간다. 그래서 이십사 회 시험에 또 정답으로 물었는데 시험에는 뭘로 출제했죠? 이걸 우하향으로 출제했죠. 오른쪽 밑을 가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 위를 향하는 곡선입니다. 자, 토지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은 공급이 바로 안 되니까 가격이 급등하죠. 그래서 택지 조성, 간척 개발, 공유 수면 매립을 통해서 이렇게 공급은 늘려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 우리가 상향하고 있는데 이것을 토지의 경제적 공급이라고 합니다. 자, 토지에 있어서의 경제적, 용도적 공급이라고 한다. 토지에 있어서의 경제적, 우리가 용도적 공급이다. 토지의 특성 중 용도의 다양성에 근거하죠. 토지의 특성 중 용도의 다양성에 근거해서 나타나는 토지의 경제적, 용도적 공급을 말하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택지 조성, 토지 이용에서의 용도의 전환을 통해서 택지 조성, 간척 개발, 공유 수면 매립을 통해서 이렇게 증가를 시켜줄 수 있다. 그래서 용도적 측면에서의 토지양은 증가가 가능하죠. 그래서 십일 회 시험, 이십삼 회 시험, 이십팔 회 시험에 또 정답으로 물었던 내용이죠. 그래서 이때는 증가가 가능하다. 꼭 기억을 해야겠죠. 용도적 측면에서의 토지양은 증가가 가능하다는 그런 내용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구십일 페이지 가시면은 밑에 단기 공급 곡선과 장기 공급 곡선이 나오는데, 자, 단기는 부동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더라도 가용 생산 요소를 확보해서 바로 즉시 공급을 늘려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단기 공급 곡선은 기울기가 급하다. 그래서 단기 공급 곡선은 기울기가 급하다. 나중에 배우겠지만은 비탄력적이라고 해요. 근데 장기로 갈수록 어떻게 돼요? 가용 생산 요소를 확보해서 우리가 공, 착공해서 일정 기간이 지나면 공급량이 많아지죠. 공급량이 많아지면 가격은 하락을 하죠. 그래서 장기 공급 곡선은 기울기가 완만하다. 이 기울기가 완만한 것은 탄력적이라고 해요. 그래서 단기 공급 곡선은 나중에 배우겠지만 우선 비탄력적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장기 공급 곡선은 완만한 탄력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비탄력적, 탄력적 나중에 배우니까 그때 확인해 두시기 바라고, 단기 공급 곡선은 기울기가 급하다. 장기 공급 곡선은 기울기가 완만하다. 이렇게 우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구십이 페이지에 중간에 공급의 법칙이 나오죠. 자, 공급의 법칙 구십이 페이지에 보시면은, 자, 수요는 수요 법칙, 수요 곡선이 있듯이 공급도 공급의 법칙, 공급 곡선이 있는데, 이 분석하고 있는 변수인 가격을 제외한, 이 가격을 제외한 다른 요인, 조건들은 또 아무런 변화가 없다. 이 가격을 제외한 다른 요인 조건들은 일정 불변, 아무런 변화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일정 불변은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 단지 가격만 변하는 거죠. 자, 여러분, 해당되는 상품의 가격이 오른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가격이 오르면 기업의 입장에서는 시장에서 많이 팔수록 수익이 좋아지죠. 그래서 공급을 늘립니다. 가격이 오르면은 수익이 우리가 좋기 때문에 팔려고 하는 공급량을 늘리고, 가격이 하락하면 오히려 수익이 악화되기 때문에 공급량을 줄이죠. 이렇게 생산자 입장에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격과 공급량 사이의 화살표의 변동 방향이 같은 방향, 이 화살표의 변동 방향이 같은 방향일 때 우리는 플러스라고 하는데, 플러스를 양이라고 하죠. 플러스를 양의 관계, 양의 관계 또는 비례 관계라고 합니다. 자, 양의 관계 또는 비례 관계라고 한다. 화살표의 변동 방향이 같은 방향으로 변동하면 플러스, 같은 방향으로 변동하면 플러스인데 양의 관계, 비례 관계라고 한다. 자, 그러면 이 공급의 법칙, 가격과 공급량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이 공급의 법칙을 이 직교 평면 좌표상에 또 그래프로 나타낸 것을 공급 곡선이라고 하죠. 자, 이 공급 곡선인데, 자, 가격과 공급량, 공급량은 Q, 우리가 S로 표현하죠. S는 공급 표시고 가격입니다. 자, 아파트 분양 가격이 우리가 평당 우리가 이천만 원이다. 자, 아파트 분양 가격이 평당 이천만 원일 때는 우리가 얼마? 우리가 오십 채를 공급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분양 가격이 평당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으로 오른다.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우리는 오십 채에서 우리가 백 채로 공급이 더 증가를 해요. 그러니까 평당 삼천만 원일 때는 백 채 공급이 되죠. 자, 이 아파트 분양 가격과 공급량 사이의 대응 관계를 공급이고, 평당 삼천만 원 주어진 특정 가격 수준 평당 삼천만 원일 때 최대 백 채를 공급할 수 있다. 이것은 공급량이죠. 주어진 특정 가격 수준 평당 삼천만 원에서 최대 백 채를 공급할 수 있다. 그럼 이 백 채가 공급량입니다. 그래서 공급과 공급량의 개념은 다르죠. 이 아파트의 분양 가격과 공급량 사이의 대응 관계를 나타내는 이 점들을 연결한 이 곡선을 공급 곡선인데, 공급은 supply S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공급 곡선은 또 오른쪽으로 갈수록 어떻게 되죠? 우. 자, 오른쪽으로 갈수록 위로 가네. 이번 오른쪽으로 갈수록 위, 윗상. 오른쪽 위를 향할 향, 오른쪽 위를 향하는 곡선이다. 그래서 공급 곡선은 일반적으로 우상향한다. 자, 공급 곡선은 일반적으로 오른쪽 위를 향하는 곡선, 우상향한다는 용어를 사용을 합니다. 자, 그 개념 기억을 해두시면서 자, 구십사 페이지로 또 넘어옵니다. 구십사 페이지로 오시면 또 시험 문제에 또 우리가 출제가 또 예상되는 부분이죠. 시험 문제 다섯 번째 또 중요한 또 부분이 되겠습니다. 공급량의 변화와 공급의 변화가 또 중요하겠죠. 자, 공급 양의 변화, 또 공급의 변화가 또 중요하죠. 자, 이때 공급량의 변화도 또 해당되는 상품, 자, 해당되는 상품, 아, 아파트 시장하면 아파트겠죠. 해당되는 상품의 가격이 변합니다. 자, 해당되는 상품의 이 가격이 변한다. 가격. 그래서 가격이 변화를 하고 가격 이외에 또 다른 조건들은 아무런 변화가 없다. 가격만 변하고 가격 이외에 다른 조건들은 일정 불변, 아무런 변화가 없다. 일정 불변, 가격만 변하고 가격 이외의 다른 요인, 조건들은 아무런 변화가 없다. 이 가격 하나만 변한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되면은 또 동일한, 동일한 공급 곡선 또 상에서, 자, 동일한 공급 곡선 상에서 우리가 점이 이동한다. 동일한 공급 곡선 상에서 점이 이동을 나타내는 것을 공급량의 변화죠. 그래서 이 가격이 변하면요, 상이란 말이 꼭 나오죠. 이 상이 나왔을 때 상이 나오면 또 공급량의 변화다. 상이 나오면 공급량의 변화고 이 상이 없으면 공급의 변화가 됩니다. 자, 여기 볼까요? 자, 여러분 아파트 분양 가격이 평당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오르면 이 점이 동일한 공급 곡선을 따라서 이 점으로 이동하죠. 이렇게 동일한 공급 곡선상, 이렇게 동일한, 동일한 공급 곡선 상에서 이렇게 점이 이동하는 것을 공급량의 변화라고 합니다. 자, 공급의 변화는 가격은 변화가 없어요. 자, 공급량의 변화는 가격이 변하는데 이 공급의 변화는 또 가격은 변화가 없다. 불변. 가격은 변하지 않는다. 그러면 가격은 변하지 않고 위에 일정하다고 가정했던 요인이 변한다. 그래서 가격은 변하지 않고 가격 이외의 요인이 변한다. 자, 위에 일정하다고 가정했던 요인이 변하지 않죠. 가격 이외의 요인이 변한다. 자, 가격은 변하지 않고 가격 이외의 요인이 변하면은 또 공급 곡선 자체가 이동한다. 공급 곡선 자체가 이동하는 것을 공급의 변화다. 자, 그래서 가격 이외의 요인이 변하면은 공급 곡선 자체가 이동을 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그림을 또 우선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자, 우선 구십오 페이지, 구십육 페이지에 나온 그림이 이제 나오죠. 자, 이런 그림이 되겠죠. 가격. 공급 곡선은 일반적으로 우상향한다. 자, 공급 곡선은 일반적으로 우상향하는데 가격은 변화가 없죠. 피 제로. 자, 예를 들어서 평당 분양 가격이 천만 원이다. 요거는 변화가 없어요. 자, 근데 문제는 공급량은 공급 곡선과 만나는 점 큐 제로만큼 공급이 되고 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 백 채를 공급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럼 동일한 가격 수준에서, 동일한 가격 수준에서 우리는 건축비가 하락을 해서 이전보다 공급량이 더 많아지죠. 동일한 가격 수준에서 건축비가 하락을 해서 공급량이 증가를 하죠. 그래서 공급 곡선 자체가 오른쪽으로 이동한다. 공급 곡선 자체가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공급의 증가라고 하고, 또 동일한 가격 수준에서 생산비가 상승해서 이전보다 공급량이 이렇게 줄어들죠. 동일한 가격 수준에서 공급량이 줄어들어서 공급 곡선 자체가 왼쪽으로 이동한다. 공급 곡선 자체가 왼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공급의 감소라고 하죠. 자, 공급 곡선 자체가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공급의 증가, 왼쪽으로 이동하면 공급의 감소를 말하는데, 자, 그러면 이 공급 곡선 자체를 이동시키는, 공급 곡선 자체를 이동시키는 또 공급의 변화 요인은 또 어떤 내용이 구성되느냐. 자, 이 내용은 여러분 교재에 있어서 구십육 페이지에 나와 있죠. 우선은 기술이 또 상당히 중요하죠. 기술. 자, 여러분이 이 생, 생산 기술이나 건축 기술이죠. 자, 건, 기술 혁신에 따라 건축 기술이 우리가 향상이 되면은, 예? 건축 기술에 있어서 향상이 된다. 향상이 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는 생산비 원가가 절감되죠. 예? 생산비 원가가 절감이 되니까 이전보다 공급은 더 많아진다는 거지. 예? 기술이 향상된다. 이 기술은 또 수요와는 관련 없습니다. 공급의 전형적인 우리가 변화 요인입니다. 자, 그리고 생산 요소의 가격이 있죠. 자, 이 생산 우리가 요소에 있어서의 가격, 생산 요소에 있어서의 가격. 자, 예를 들면은 노동에 대한 가격은 뭐죠? 임금. 토지에 대한 가격은 뭐 지대를 의미하겠죠. 자, 이것은 생산비죠. 예를 들면은 여러분 삼십 회 시험에 이렇게 출제했죠. 건설 노동자의 임금이 상승하면 이렇게. 그러면 건설 노동자의 임금이 상승하는데 이것은 기업의 입장에서 보면은 생산비인데, 자, 생, 건설 노동자의 임금이 오른다. 이 말은 생산 요소의 가격이 상승하면 생산비가 상승하죠. 그러면은 생산비가 상승하기 때문에 이전보다 공급은 줄어든다. 공급은 감소한다는 내용이죠. 자, 생산 요소의 가격이 나오고, 자, 연관재인 대체재, 보완재의 가격이 있는데, 자, 대체 관계는 상품. 자, 여러분 공급일 때는 누구? 생산자 입장에서 생각해야 됩니다. 자, 공급일 때 누구? 생산자 입장에서 생각해야 된다. 대체재, 대체재인 아파트 가격, 대체재인 아파트 가격이 상승을 하면은, 대체재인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면은 이 공급의 법칙, 자, 대체재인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면은 이 공급의 법칙에 따라서, 공급의 법칙에 따라서 아파트 공급량은 뭐한다? 감, 증가하죠. 가격이 비싸니까 아파트 공급량을 늘려요. 공급의 법칙에 따라. 이때 대체 관계에 있는 오피스텔. 자, 대체 관계는 오피스텔 공급은 어떻게 돼? 아파트 공급을 늘리면서 오피스텔 공급은 줄이죠. 그래서 대체재일 때는 아파트 공급과 오피스텔 공급, 대체재일 때는 화살표의 변동이 반대로 변동해요. 대체재일 때는 화살표 변동이 반대로 변동하고, 보완재. 자, 보완재일 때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면은 또 공급의 법칙에 따라 아파트 공급량은 증가하는데, 또 아파트 지을 땅, 아파트 지을 땅인 또 주거용지 공급도 증가하죠. 이렇게 보완재일 때는 화살표의 변동이 아파트와 주거용지 공급, 화살표의 변동이 보완재일 때는 같은 방향, 대체재일 때는 반대 방향이죠. 자, 수요 공급 관계없습니다. 수요 공급 관계없이 대체재일 때는 화살표의 변동 방향이 반대로, 보완재일 때는 같은 방향으로 변동한다. 꼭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죠. 자, 대체재와 보완재에 있어서 연관재에 있어서의 우리가 가격을 우리가 보는 거죠. 자, 공급자들의 또 미래에 대한 예상이 있죠. 자, 공급자들에 있어서의 미래에 대한 또 기대, 또 예상이 있습니다. 자, 분양가 상한제 실시로 인해서, 여러분 분양가 상한제 실시로 인해서 조만간 우리가 분양 가격이 우리가 하락을 할 것이라 예상이 된다. 분양 가격이 하락할 것이라 예상된다 하면 어떻게 돼요? 분양 가격 하락을 우리는 기대를 한다. 자, 분양 가격 하락을 기대를 하면은 현재, 현재 시점 분양 가격이 비싸죠. 현재 시점 분양 가격이 비싸니까 공급은, 현재 시점 공급은 뭐한다? 비싸니까 줄이죠. 예, 미래에 대한 예상이 현재 시점의 공급에 영향을 우리가 줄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은 이제 관련해서 기업의 목표가 또 변화를 할 수 있죠. 자, 기업의 가장 고정적인 목표가 이윤 극대화. 예? 이윤 극대화에서 뭘로 변한다? 이 생산량 극대화로 변합니다. 이 생산량 극대화로 우리가 변하면은 어떻게 돼요? 공급이 이전보다 더 증가를 하죠. 자, 주택 건설 업체의 수가 또 증가한다. 공급자죠. 주택 건설 업체의 수, 공급자가 증가하면 또 이전보다 공급이 또 증가하고, 또 보조금, 보조금이 지급이 되면은 이, 이 보조해준 금액만큼 또 생산비가 하락을 하기 때문에 이전보다 또 공급은 더 많아지죠. 자, 대출금리, 또 이런 대출금리. 대출금리가 하락을 하면은 생산자에 있어서 이자 비용이 적게 드니까 수익은 높아지겠죠. 수익은 개선되면서 이전보다 공급은 또 증가를 하게 되겠죠. 자, 법인세와 같은 세금이 우리가 오르면은 또 기업의 입장에서 세금 부담이 이전보다 더 높아지죠. 그럼 수익이 악화돼서 공급은 뭐한다? 감소를 하죠. 자, 이런 거 규제가 있죠. 규제는 대표적으로 뭐죠? 토지 이용 규제. 토지 이용 규제의 대표적 수단인 지역지구제, 그리고 개발 행위 허가에 있어서의 이 제한이 강화되느냐 완화되느냐, 예? 개발 행위 허가에 있어서의 규제가 강화되느냐 완화되느냐. 이러면 토지 이용 규제의 이 대표적 수단인 지역지구제라든지 개발 행위에 있어서 허가에 있어서의 제한이 강화가 되면요, 공급이 어려워요. 그래서 공급이 감소되고, 반대로 규제가 완화되면 이전보다 공급은 더 많아집니다. 공급이 뭐가 된다? 증가가 된다는 거죠. 자, 이러한 우리가 내용들을 또 우선 잘 확인해 두셔야 되는데, 올해 여러분 삼십 회 시험에도 또 우리 공급의 변화 요인 출제 지문 임금에서 있었죠. 그래서 삼십이 회 시험에 또 출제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우리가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우리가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여러분 교재 탄력성으로 한번 갑니다. 자, 여러분 교재 우리가 구십구 페이지 가시면은 탄력성인데, 탄력성은 우리가 알프레드 마샬이라는 학자가 이 물리학에서의 개념을 경제이론에 도입을 한 거죠. 그래서 자극을 주면은 그 나타나는 반응을 보는 겁니다. 이 자극을 주면 반응을 보는 것이 바로 탄력성인데, 이때 자극에서 가격이라는 자극을 줬을 때 우리는 반응, 뭐 수요량이라든지 뭐 공급량이 반응이 나타나죠. 그래서 가격이 변했을 때 수요량이나 공급량이 민감하게, 민감하게 반응하면은, 민감하게 반응하면은 탄력적이라고 해요. 자, 가격이 변했을 때 수요량이나 공급량이 민감하게 반응하면 탄력적.
자, 가격이 변했을 때 수요량과 공급량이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으면 비탄력적이라는 용어를 사용을 합니다. 우선 기본적 내용부터 한번 보면은, 자, 가격이 변했을 때 수요량과 공급량이 민감하게 반응하면 탄력적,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으면 비탄력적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탄력성의 개념을 이제 묻는 건데, 이 탄력성은요, 매년 계산 문제는 출제를 하죠. 그리고 가끔 이론도 수요 공급과 균형 가격과 연결해서 이 탄력성 이론도 가끔 출제를 해요. 그래서 매년 한 문제는 계산 문제 반드시 나오고 또 다른 단원과 다른 지문과 연결해서 또 출제를 해요. 그래서 시험 문제 상당히 우리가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탄력성에서 특히 우리가 우리가 수요의 탄력성을 출제를 하죠. 그래서 이 수요의 탄력성이 중요하다는 걸 염두에 두시죠. 그래서 수요의 탄력성은 여러분 시험 문제 우선 출제를 하는데 수요의 가격 탄력성, 수요의 소득 탄력성, 수요의 교차 탄력성의 세 가지에서 출제를 최근에 계속하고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서 당연히 삼십이 회 시험에서도 이 부분에서 우선 계산 문제 출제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우리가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